오늘은 거룩한 주일 성일입니다. 하나님, 오늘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께 박수를. 자, 다시 한번 할까요? 우리 뭐 했는지? 우리 오늘 무슨 요일이라고 했죠? 주일이에요. 오늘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 사랑한다는 찬양할 거예요.
25페이지 저기.
자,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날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억이 가물가물해질지라도 하나님의 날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저희에게 부어주신 사랑을 기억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만 부르짖겠습니다.
아침에 달려갔다 나오면 빨간 글씨가 뭔지 알아요.
이 예배 시작이 오니 온전한 마음으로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장님 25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25페이지 좀 도와주세요. 25페이지.
네, 안녕하세요.
25페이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이거는 잘 아는 찬양이시니까 박수 치면서 부를게요.
마이크 줘. 책이요? 여기 많이 있어요. 한 20권 갖고 왔는데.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책이 아니고 아니고 노란 거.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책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온전하리라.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큰 소리 외쳐 주 믿는 성도들에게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하셨으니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책이 노란 게 없네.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찍어야 돼. 성도여
하늘을 구름
바다를 먹물 삼아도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다
하나님의 사랑
감사헌금 봉투 좀 어디에 있어?
기록할 수 없는
다 기록할
많이 있어?
예, 저 안경 쓴 사람한테 달라고 그래.
수 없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갔을까.
그 어찌
저 높이 쌓아도
갔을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채우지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 크신 사랑
다 측량치 못하네.
측량 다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성도여 아멘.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아멘.